제삼십칠 회 과천 시민의 날과 과천시민체육대축전이 십오일 토요일 관문체육공원 운동장에서 개최됐습니다. 코로나 이후 삼 년 만에 시민들이 한자리에 모여 축제의 장을 만들며 하이엔드 과천으로 도약을 다짐하는 활기찬 함성이 울려 퍼졌습니다.
제삼십칠 회 과천 시민의 날 기념식은 관문체육공원에서 오전 아홉 시 사십오 분부터 과천시 평생학습 동아리 사랑과 하모니의 축하 공연 속에 주민들과 내외 귀빈들이 참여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이날 기념식에서는 지난해 과천 시민대상 수상자인 양경숙 씨의 시민헌장 낭독이 있었습니다. 올해 과천 시민대상 수상자로 지역사회 발전 부문 윤혜자 씨, 문화교육 및 체육 부문 김지숙 씨, 효행선행 부문 강신태 씨가 수상의 영예를 안았으며 이 밖에 유공시민에 대한 경기도지사 표창과 국회의원, 시의회 의장의 표창으로 이시용 씨 등 열세 명의 시민들이 표창장을 받았습니다. 이날 신계용 시장은 기념사를 통해 내일이 더 기대되는 하이엔드 과천으로 변화와 도전의 중심에 서는 과천을 만들어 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존경하는 과천 시민 여러분, 지금 과천은 새로운 변화와 도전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저와 과천시 모든 공직자들은 오늘 삼십칠 회 시민의 날을 맞아 시민 여러분 앞에서 미래의 자족도시로서의 초석을 다지는데 어느 것 하나 소홀히 하지 않고 혼신의 노력을 다해 열심히 시정을 추진하여 미래가 기대되는 행복한 과천을 만들어 나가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이날 기념식 후에는 국방부 군악대대 관악대와 성악병들의 축하 공연에 이어 과천시민 체육대축전이 삼천여 명의 주민들이 참여한 가운데 개최됐는데요. 시민대표 최선미, 김완주 대표의 선서와 함께 성화봉송 세레모니로 화합을 기리며 과천시민 체육대축전이 펼쳐졌습니다. 과천시민 체육대축전은 어린이에서 어르신까지 전 세대가 참여할 수 있도록 구성됐는데요. 어린이들을 위한 킥보드 달리기, 큰 공 굴리기, 어르신들을 위한 백세 충전 박채우기, 투호, 풍선 터트리기, 성인들을 위한 줄다리기와 팔백 미터 장애물 계주, 승부차기가 열렸습니다. 또한 화합 종목으로 여러 세대가 대동단결하는 단체 줄넘기, 이 인 삼각 럭비공 굴리기로 동별 단합된 저력을 과시하며 하나 되는 과천을 느끼게 했는데요.
네, 삼 년 만에 과천 시민의 날 기념식 그리고 체육대회가 열리게 됐는데 이렇게 참여해 보시니까 어떠신가요?
예, 제가 통장으로서 각 동 대표로 나왔는데요. 주민들이 함께 이렇게 호응해 주시고 같이 참여하게 되어서 너무 즐겁고 또 삼 년 만에 이렇게 다시 재개되는 이런 축제를 맛보게 되어서 정말 반갑고 즐겁습니다.
특히 올해는 이벤트 종목으로 일반 여성들을 위한 한판 승부를 펼치는 씨름대회와 세대 혼합 에어농구, 어린이 박채우기, 신발 양궁 등의 종목이 추가돼 경쟁을 넘어선 대동단결 속에 야외에서 마음껏 웃을 수 있는 화합의 장이 마련됐습니다.
저는 이런 그 과천시에서 이런 행사가 있는 줄을 몰랐어요. 이사 온 지 얼마 안 돼서. 근데 삼 년 만에 이런 행사가 이제 열렸다고 하는데 아, 너무 좋네요. 나와 보니까 이런 좋은 날씨도 좋고 또 마을 사람들 얼굴도 보고 과천시의 이런 규모도 보고 시장님도 직접 뵈고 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행사가 해마다 있다라는 거를 몰랐는데 앞으로 해마다 열심히 참석해서 과천시의 시민으로서 자긍심과 긍지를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서 이제 태어나고 자라 토백인데요. 이제 오랫동안 지내면서 행사도 많았고 했지만 코로나 때문에 오랫동안 못 하다가 오랜만에 열린 것 같아서 되게 즐겁고 날씨도 좋아서 기분도 좋습니다.
네, 저도 이렇게 과천시에서 하는 큰 행사는 처음인데 어, 이제 가족들하고 이렇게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너무 즐겁고요. 이제 과천 시민의 날 삼십칠 회 네, 체육회 너무 축하드립니다.
한편 시민들은 각 동 부스에서 응원전을 펼치고 재건축 입주로 이사온 이웃들과 인사를 나누는가 하면 다양한 이벤트를 즐기며 제삼십칠 회 과천 시민의 날을 축하하는 등 모처럼 많은 시민들이 한자리에 모인 흥겨운 축제를 만들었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시승격 이후 삼십칠 주년을 맞이하는 과천. 앞으로의 오십 년, 백 년을 기약하며 변화와 도약을 기원합니다.